안녕하세요. 빵구타로입니다. 오늘은 칠월 재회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음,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어, 개인의 상황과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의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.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고르셨으면 지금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 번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 나온 카드는 어, 어떤 너의 관계에 기회를 줘라. 어떤 지금 현재 생각하시는 분과의 관계에 기회를 줘라. 네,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. 지금 다음 카드를 좀 보면은 어, 좀 갑작스러운 이별을 하신 것 같아요. 음, 좀 뜻하지 않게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 좀 이별을 하셔서 굉장히 아쉬움이나 그리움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혼자 뭔가 고민도 많고 그리워하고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데스 카드가 나왔어요. 데스 카드가 나왔는데 어, 이거는 갑작스러운 이별, 정말 완전한 끝, 이런 상황들이 나온 걸로 봐서는 사실 그 사람과의 관계는 어, 지금은 완전히 끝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나 이 데스 카드, 어, 끝, 죽음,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또 시작을 의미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힘든 상황이에요. 하지만 지금 뭔가 이 과거에 굉장히 연연해서 새로움을 찾지 못하고 혼자 그냥 끙끙 앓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.
음, 이별했을 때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일들이 복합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상대방 분도 그렇고 여러분에게도 그렇고. 그래서 그 일들을 혼자 처리하고 막아내고 버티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 같아요. 음, 그런데 지금 상대방 분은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은데 어, 그 마음은 정말 지금 굴뚝 같은데 뭔가 멈춰져 있어요. 멈춰서 있어요. 또 한편으로는 미친 듯이 달려가서 다시 고백을 하고 뭔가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어, 그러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사실 여전히 풀리지 않은 많은 문제들은 있어 보여요. 그래도 지금 두 분의 마음이 너무나 간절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기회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조언 카드에서 나와 있듯이 뭔가 행동을 해라. 지금 두 분 다 고민만 하고 망설이고 있고 너무 어려운 상황인 걸 알지만 그래도 저는 뭔가 액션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두 분은 상황적인 어려움은 있지만 마음은 확고하기 때문에 음, 뭔가 용기를 내서 누가 됐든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 일 번 분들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 분이나 먼저 액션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별을 맞이했지만, 그리고 지금도 그 어떤 그 어려운 상황들이 풀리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마음이 정말 확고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다가가고 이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좀 기회를 맞이하는 칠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조언 카드, 추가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. 네, 역시 로맨스가 나왔네요. 그리고 Good news. 네, 아픔이 많은, 많은 상황이겠지만 그래도 어떤 이런 새로운 소식, 또 이런 또 새로운 사랑의 시작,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왔어요. 음, 두렵다고, 겁이 난다고, 또다시 헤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멈춰서 있으면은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용기를 내서 먼저 연락을 해보면, 어, 칠월 안에 지금 일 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여기서 일 번 카드 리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 카드 리딩을 시작할 텐데요. 먼저 이 카드에서 나와 있듯이 음, 과거의 누군가가 어, 당신의 인생에 되돌아온다. 네, 이번 분들은 예, 칠월 안에 어, 재회의 수가 보여요. 재회의 수가 보이는데 사실 이 밑에 바로 나와 있는 것처럼 It's up to you. 어, 여러분의 어떤 마음 먹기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이 상황들이. 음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카드들을 봤을 때 어, 상대방 분이 좀 약간 이성적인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여요. 음, 지금 이 카드는 어떤 이성과 욕망, 보름달과 초승달, 뭔가 이 이중적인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랑하지만 뭔가 이성적인 문제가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고, 어, 세 개의 컵 카드는 음, 좀 삼각관계를 나타내기도 해요. 그래서 어떤 모임이나 술자리, 뭐 음주 가무를 좀 좋아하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, 어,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뭔가 이성적인 문제로 여러분들에게 좀 상처를 준 그런 그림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상대방 분은 사실은 너무나 멋지고 너무나 매력적이에요. 그래서 주변에 이성분들이 굉장히 많고 뭔가, 어, 그런 끊이지 않는 주변의 여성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이 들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, 음, 너무나 멋있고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성이 끌리는 거지, 이 사람은 굉장히 확고할 수 있어요. 사실은. 그런 상황들이 오해할 만한 상황들을 발생시킨 건 물론 잘못이지만, 어, 그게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 같은 어떤 사랑의 감정으로 인한 그런 어떤 이성 문제는 아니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아직도 굉장히 고민 중에 있어요. 만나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음, 칠월에 이 나, 이 지금 이번 분이 생각하시는 분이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나팔을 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취하고 뭐 이런 재회의 운이 보이는 카드들이 나왔어요. 어, 제가 아까 실수로 어, 추가 조언 카드를 미리 열어보았는데, 음, 예, 이너 피스가 나왔고 릴리즈가 나왔습니다. 어, 마음속에 좀 평화, 여러분 스스로 뭔가 마음속에 좀 평화를 찾고 이 릴리즈, 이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좀 멀리 떠나보내고, 그래서 이분과 한번 다시 한번 시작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, 누구나 아픔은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아픔을 얼마나 잘 떨쳐내느냐, 또 그 아픔들을 얼마나 잘 이겨내고 아니면 그 아픔들을 통해서 얼마나 더 성숙해 가느냐, 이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아픈 마음들을 잘 추스리고 또 떠나보내고, 그리고 이 사람과의 새로운 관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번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삼 번 뽑으신 분들, 음, 뭔가 이성에게 추파를 던지는 좀 바람둥이의 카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지금 삼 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분, 천성이 자유롭고 낙천적이고 좀 걱정이 없는 분이에요. 그리고 이성에 대한 호기심도 굉장히 많은, 그래서 과거에도 좀 여러분들을 배신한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서 결국 그 사랑이 깨지고 말았죠. 근데 그 와중에, 그 와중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참 많은 희생을 했던 것 같아요. 음, 눈 감아 보려고도 했고, 모른 척 해보려고도 했고, 또 사랑으로 감싸 보려고도 했지만, 어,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. 왜냐면 이 추억들, 함께했던 이 행복한 추억들, 그리고 그 처음 시작했던 그 순수한 사랑, 그때 감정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지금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조언 카드에서는 Let go, 그냥 보내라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. 이 남성분이 뭐 인간적으로, 아니 남성분이라기보다는 음, 이 삼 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이 인간적으로 좋고 나쁘고의 문제를 떠나서 그냥 천성이 좀 자유롭고 좀 호기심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언 카드에서는 너무나 안타깝지만 이번 이 사랑은 그냥 보내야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추가 조언 카드 한번 봐볼게요. 아, 예, 스트레스 카드가 나왔고, 그리고 뭔가 깨우침의 카드가 나왔어요. 결국은 또다시 만나더라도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고, 결국은 깨우쳐야 된다라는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. 이 사랑이 아님을 인정하고 또 포기할 땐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어, 많은 사람들이 좀 그러지 못하면서 더 큰 상처를 받고, 그래서 새롭게 다가올 사랑에 대해서 그 기회를, 어, 얻지 못하고 뭔가 마음이 다치고 이런 상황들을 많이 봤는데, 너무나 안타깝지만, 어, 삼 번 뽑으신 분들에게는, 분들은 뭔가 지금 생각하시는 누군가가 있다면, 어, 그 사람과의 관계는, 어, 다시 재회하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다음 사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 번 카드에서는 뭔가 재정적인, 재정적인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여요. 음, 이 카드도 좀 가난을 나타내는 카드거든요. 바로 등 뒤에, 예, 뭔가 돈이 보이는데 그 돈을 등지고 서 있는 두 연인, 연인이 보입니다. 음, 뭔가 만남에 있어서 만날 때 좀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고, 또 다시 생각해 봤을 때, 음, 뭔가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없다는 판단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분이 진짜 뭐 재정적으로 돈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집안의 가장으로서 뭔가 책임을 져야 될 그런 상황들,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함께 하기에는 또 받아들이기에는 좀 어렵지 않았나. 지금 이 카드에서도 지금 이 수많은 역경들을 혼자 홀로 막아내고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힘에 부쳐서 여러분들과 만남에 있어서 충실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, 그 상대방 분 상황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었지만 여러분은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카드를 봤을 때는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많음에도 불구하고 좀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사랑이 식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상대방 분도 여러분도 그래서 연락이 오거나 뭐 재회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여기 이 악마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악마 카드는 조금 안 좋게 말하면 여러분을 진짜 마음적으로 다시 만나고 싶거나 지금 이 문제를 함께 좀 해결하고 내가 이걸 잘 해결해서 한번 좀 좋은 사랑의 결실을 맺겠다라는 마음보다는 조금 지금 이 순간순간에 어떤 좀 육체적 욕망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다시 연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왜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이 뒤에 두 카드가 사실은 굉장히 풍요롭고 풍만하고 그리고 굉장히 여성이라면 굉장히 섹시하고 어, 정말 외모가 너무 좋은 뛰어난 이런 분일 것 같아요. 사 번 분들은. 그래서 이분은 지금 뭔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연락을 해서 뭔가 그냥 이제 자신의 욕망을 좀 해소하려고 하는 그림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상황이라면, 음, 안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네, 조언 카드 봐볼게요. 네, 힐링이라는 카드가 나왔고, 예, 트래블 여행 카드가 나왔어요. 어, 여행을 통해서 뭔가 힐링을 하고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많은 지인들을 봐도 그렇고 정말 그게 사랑인 줄 알고 만났는데 되게 하룻밤에 그냥 달콤한 유혹 정도로 끝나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음, 뭔가 진정한 마음이 아니라 혹시 재회가 되고 연락이 된다 하더라도 그런 단순하게 만나고 안 만나의 문제가, 문제라기보다는 좀 대화를 통해서 또 꽤 오랜 시간을 함께 이야기함으로써 어, 서로의 마음이 어떤지를 확인해 보는 게 우선 중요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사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 번 분들은 재회를 하실 것 같아요. Very soon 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조만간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오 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분이 연락을 하실 것 같아요. 지금 두 분 모두 이 과거에 따뜻하고 순수하고 좋았던 이런 사랑의 모습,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고 굉장히 그리워하고 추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두 카드 모두 뭔가 굉장히 고민하고 양쪽에서 좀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연락을 할까 말까, 뭐 그쪽에서 먼저 연락을 했으면 좋겠는데 또 나는 못하고 있고, 이런 어떤 이중적인 모습. 그리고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아, 연락을 할까 말까 뭔가 굉장히 고민이 되는, 네, 이런 카드들이 보이고 있어요. 그런데 음, 이런 고민들을 통해서 연락이 왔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, 이 상대방 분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연락을 하는 것이냐라고 봤을 때 예전에 헤어졌을 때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겠죠. 이렇게 혼자 쓸쓸히 가고 있었는데 이번에 다시 만나게 된다면은 이분이 이 뒤에서 묵묵히 함께 걸어가 줄 것 같아요. 예전에 그 외롭게 했다든지 뭔가 나를 어려운 상황에 혼자 두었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만큼은 그러지 않고 정말 이 어려우고 어렵고 힘든 상황을 함께 꿋꿋이 이겨내며 같이 나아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속 깊숙이 지금 이 오 번 분을 생각하면서 또 오 번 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뭔가 이 텐 펜타클 카드, 예, 정말 가족을 이루고 행복하고 뭔가 완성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온 이 카드, 어, 여덟 개의 지팡이 카드. 굉장히 빠른 이동, 빠른 속도를 나타내는데 아마 이 모든 사랑과 연락과 이런 사랑과 결실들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칠월 한 달 재회도 하고 또 다시 만나면서 좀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이 상대방 분에게 실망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오해도 풀리고 믿음도 생기고, 그래서 앞으로 더 큰 미래와 약속 이런 것들을 하는 칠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. 네, 수호신이라는 카드, 그리고 정말 이 카드랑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. 퍼펙트 타이밍. 여기, 여기도 어떤 신이 내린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뜻인데 아마 그 예전에는 아니었지만 이번에 다시 만나는 것은 정말 퍼펙트 타이밍, 어, 완벽한 순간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오 번 분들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, 음, 정말 여러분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, 예, 멋진 그런 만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러면 여기서 오 번 카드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칠월 재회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어, 저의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